10월 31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9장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두운 밤이 지나 먼 동이 터서 밝은 아침 되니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주 찬양합니다. 만유의 주시여 주님 앞에 비는 우리들에게 힘을 주시옵고 하나님 나라에 한량없는 은혜를 내리어 주소서. 거룩한 아버지, 삼위일체 주님, 구원의 사랑 한량없이 크니 영광의 주 이름 영원토록 빛나서 온 땅에 찾도다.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10월 한 달 동안도 주의 은혜 안에 저희를 보살펴 주옵시고 10월을 마감하는 마지막 날 새벽 주 앞에 나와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날 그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려고 하는 귀한 믿음의 용기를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주님과의 관계가 형통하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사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신원신의 강건함이 넘치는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 되게 하시고 세상을 향해서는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옵소서. 새벽을 뚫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당신의 귀한 권속들의 마음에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주께서 아시오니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앞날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병든 이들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신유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사 어서 빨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사 유혹 많은 이 세상 가운데서 좌우로 치우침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 위에 바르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우리 조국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는 동량들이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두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삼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사 하나님께로 영광이 돌려지고 우리에게는 은혜와 기쁨의 시간으로 인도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잠언 19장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잠언 19장 21절 말씀 다 같이 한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잠언 112번째 강해가 되겠습니다. 중국 원나라 때의 소설가인 나관중이 지은 삼국지연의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촉한의 황제 유비가 죽은 후에 유비의 뜻을 이어받은 제갈량이 끊임없이 북벌을 도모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신중하기 이를 데 없는 사마의 때문에 자주 계획이 어그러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갈량은 사마의의 군대를 진퇴양난의 함정에 빠뜨려서 불태워버리려고 하는 계략을 세웠습니다.
제갈공명의 주도면밀한 유인책에 말려든 사마의가 입구가 좁고 지형이 험한 호로곡에 갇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출구를 봉쇄해버린 제갈공명은 회심의 미소를 지으며 화공을 명령했습니다. 호로곡은 삽시간에 불바다로 변해서 위군은 전멸의 위기에 처했고 사마의와 두 아들도 탈출이 불가능함을 깨닫고 서로 부둥켜안은 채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때 파란 하늘이 갑자기 시커멓게 변하더니 소나기가 쏟아져 천지를 녹일 듯하던 불길이 순식간에 꺼져 버렸습니다. 이로 인해서 사마의는 두 아들과 함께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이에 공명은 하늘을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한탄했습니다. 일을 꾸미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 일을 이루는 것은 하늘이니 의지로 할 수 없는 일이로다. 모사재인 성사제천 불가강야. 이 고사성어 중에서 불가강야, 의지로 할 수 없다, 이거를 빼고 모사재인 성사제천, 이 말을 우리가 자주 기억하고 자주 사용을 합니다. 일을 꾸미는 것은 사람이지만 일을 완성시키는 것은 하늘이다. 우리가 살다 보면 실제 사람의 노력만으로는 되지 않는 일이 참 많습니다. 누가 봐도 저 정도의 노력이면은 뜻을 이루고도 남을 것 같은데 마지막 순간에 전혀 뜻하지 않은 변수를 만나면서 일이 틀어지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여러 날 준비한 여행이 뜻하지 않은 날씨로 취소할 수밖에 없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건강했던 몸이 단숨에 쇠약해져서 병원 신세를 지고 약으로 연명할 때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 승승장구하다가도 아주 작은 일 때문에 순식간에 꺾이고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했을 때 좋은 결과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착하고 선하게 살 때 복을 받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만사는 그리 되지만은 않습니다. 위대한 인물들 중에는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본래 자기가 가려던 계획이 좌절돼서 다른 길로 간 경우가 많습니다. 신곡을 쓴 단테는 원래 위대한 정치가가 되기를 원했지만은 정당 간의 힘겨루기에 밀려서 피란채로 추방당하는 바람에 바로 거기서 신곡이라는 명작을 쓰게 되었습니다. 찰스 콜론이라고 하는 복음 전도자는 닉슨 대통령 시절에 야심만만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워터게이트 사건에 연루가 돼서 감옥에 가게 되었고, 감옥에서 예수를 만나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자가 됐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본래 원하셨던 길과 전혀 다른 길을 걸은 경우가 적지 않을 것입니다.
이런 경험들은 근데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요. 그래서 옛 성현들은 인간의 한계를 절감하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라는 말을 많이 했습니다. 명심보감 천명편의 첫 번째로 등장하는 구절이 순천자는 존하고 역천자는 망한다. 하늘의 뜻을 잘 따르는 자는 살고 거스르는 자는 망한다, 그런 뜻이지요. 맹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하의 올바른 도리가 행해지면 덕이 부족한 사람이 덕이 큰 사람을 따르게 되고 현명하지 못한 사람이 현명한 사람을 따르게 된다. 반면 천하의 올바른 도리가 행해지지 않으면 작은 나라는 큰 나라의 지배를 받게 되고 힘이 약한 나라는 힘이 강한 나라의 지배를 받게 된다. 이 두 가지는 하늘의 이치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이치를 따르는 사람은 보존하지만 거역하는 사람은 망한다. 실제 여기서 올바른 도리가 행해지는 세상이라고 하는 것은 곧 인과 의로 다스려지는 세상을 뜻하고, 올바른 도리가 행해지지 않는 세상은 힘, 곧 군사력, 그리고 경제력 이런 걸로 다스려지는 세상을 뜻합니다. 하지만 이런 성현의 얘기와 세상은 사실 잘 맞지 않지 않습니까? 정반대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아요. 유럽의 각 제국들이 세계 곳곳을 식민지화하면서 유럽은 곧 유토피아가 될 것이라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러나 누가 두 번의 세계대전을 통해서 천국을 꿈꾸던 유럽 대륙이 지옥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잠언 16장 1절부터 3절을 보면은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식민지 개척에 열을 올리던 유럽 제국 모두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이 말씀을 모를 리 없었습니다. 이런 경향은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은 하나님 대신 과학을 믿습니다. 통계와 확률을 믿고 미디어와 SNS 정보를 신뢰합니다. 하지만 이 과학의 시대에 모든 사람이 아이러니하게 똑같이 고백하는 게 있습니다. 아, 인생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인간의 뜻대로 안 되는 이유가 나옵니다. 21절을 보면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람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나오는데 여기 사람의 히브리어가 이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히브리어에는 사람을 뜻하는 단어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아담입니다. 아담은 처음 사람을 일컫는 고유명사이기도 하지만은 사람을 뜻하는 일반 명사, 보통 명사이기도 합니다. 이 사람을 뜻하는 일반 명사로서의 아담은 흙으로 만들어져서 먼지같이 연약한 존재, 그렇게 인간을 이야기할 때 쓰는 게 아담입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에 쓰인 이쉬라고 하는 단어는 거의 치료가 불가능한 인간, 즉 사람은 사람인데 치료 불가능한 병이 든 존재로서의 사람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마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레브인데 생각, 지혜, 마음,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 사람의 마음에는, 이 구절은 이렇게 읽어야 맞습니다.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병든 존재, 연약한 존재, 부족한 존재인 인간이 많은 계획들을 생각할 수 있다. 그러면 생각하는 주체인 인간이 병들고 불안전하니까 그 모든 생각들도 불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의미가 들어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인간이란 어떤 존재입니까? 누가 뭐래도 인간은 자기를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의 본성은 자기의 사다리를 오르려고만 하지 다른 사람이 오르려고 하는 사다리를 붙잡아주는 사람이 되려고는 하지 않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은 내가 오르려는 사다리를 붙잡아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존재, 불완전한 인간이 만들어내는 계획, 그렇다고 하면은 그 계획이 불완전하고 당연히 성공할 가능성이 현저히 낮습니다. 당장 하늘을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도움과 호응마저 받지 못하게 되지요. 성경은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 세우는 자의 수고와 노력이 헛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은 파수꾼이 성을 지키는 것도 헛되게 될 것이다. 시편 127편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 인간이 계획하고 일을 진행해도 하늘이 돕지 않고 하나님이 경영해 주지 않는다면은 그것은 헛된 결과를 낳을 것이고 좋은 길로 가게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때를 놓치고 후회합니다. 사실 그때는 하늘을 꼭 보아야 됐을 때입니다. 일을 그르치고 사업이 쓰러지고 건강이 나빠지기 전에 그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알려고 해야 되고 기도했어야 되고 기다렸어야 합니다. 인간의 이성과 과학의 진보가 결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지 못할 것이고 역사를 인간의 것으로 만들어주지 못할 것입니다. 인간이 인간다워지기 위해서는 더욱 하나님을 찾아야 하고 하늘을 올려보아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니, 하나님과 인간은 하늘과 땅처럼 거리가 먼 분인데 어떻게 이 땅에서 되어지는 일을 그분이 성사시킨다는 말인가, 그렇게 반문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은 밤하늘에 하염없이 쏟아지는 별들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는 별들이지만 그 별들은 형언할 수 없는 먼 거리에서 서로 떨어져 있고 그 중에는 거리상으로는 몇억 광년을 가도 만날 수 없는 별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눈에서는 가까운 친구처럼 보이는 것들입니다. 이게 뭘 얘기합니까? 천지간의 모든 것을 주관하는 하나님은 존재하는 모든 것 너머에 있으면서 동시에 존재하는 모든 것과 함께 존재하는 모든 곳에 계시다는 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하되 간섭하지 않는 분이 아니라 우리 일에 일일이 간섭하는 분, 그리고 말을 걸어 오시는 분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 예민하고 하나님께 민감해야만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계획을 세워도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으면 그 모든 계획을 하나님은 무너뜨리시고 바꿔버리십니다. 반면에 인간의 계획이 하나님의 의도를 추호도 변경시키지 못합니다. 그 하나님의 계획의 진행을 교란시킬 수도 없고 하나님에게 새로운 뜻을 세우게 하지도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만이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령 소돔과 고모라를 놓고 아브라함이 중보의 기도를 할 때에 하나님은 의인 10명만 있어도 그 땅을 멸망시키지 않겠노라 했습니다. 아니, 의인 10명이 있는데 왜 나머지 죄인들을 용서를 합니까? 이것은 죄인에게 죄를 묻는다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하나님이 스스로 변경하신 경우입니다. 우리가 중복기도하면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예외가 아니라고 하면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만사 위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이 전부 다 공의롭고 선하다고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목적이 정당한 때가 되면 다 성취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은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의 말씀이 되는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늘만 쳐다보고 아무것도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사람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노력해야 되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달란트를 계속 개발을 해야 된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나의 부족을 인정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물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모든 마지막 결정을 하나님께 맡기되 오늘 내게 주신 시간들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419장 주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인내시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내일 새벽 예배는 11월을 여는 온세대 예배로 본당에서 드려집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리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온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열방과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먼저 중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스라엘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위해서, IS와 탈레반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과 무정부 상태 혼란에 빠져 있는 아이티를 위해서, 80년 동안 포악한 세습 정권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북녘 땅의 우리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조국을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우리나라의 정치와 경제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 의료 분쟁이 어서속히 종식되기를 위해서, 북한에 계속되는 도발 가운데 한반도에 항구적인 평화가 정착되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적에는 2024년 지경을 넓혀주셔서 캐치프레이즈처럼 우리가 개인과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우리 교회가 한 단계 성장과 성숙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온유한 새생명 축제에 참여한 새생명들이 주 안에서 새롭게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의 힘을 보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크게 외치시고 부르짖어 공동의 기도 후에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